자, 반갑습니다. 우리 B3U 학생 여러분들. 또 나야. <laughs> 선생님이 유닛 3과 두 번째 영상을 다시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번에 했던 걸 다시 하는 게 아니라, 그 시간에 이어서 해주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혼자 하는 게 조금 버거울 수 있고요. 그리고 그게 너무 당연하거든. 근데 이제 선생님이 이제 그 부분을 조금 더 도와주고자 이렇게 두 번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지난번 선생님 영상을 보고 마무리 잘 지으신 분들은 잘 됐는지 다시 확인해 주시고요. 혹시 하다가 어려워서 포기하신 분들은 지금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이해하신 다음에 마무리 잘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럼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나침반 한번 챙겨 보겠네요. 자, 지금 선생님 바로 여기 화면으로 넘어와 있는데 이제 여기까지는 충분히 다들 오실 수 있죠? 대답은? 네, 맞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영상 또 보진 않을 거고, 저번에 A번 이거 했었어요. 맞아요. 이제 B번 했겠지만 선생님과 함께 그러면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영영 문제죠. 영어의 뜻을 영어로 써놨어. 이제 너무 당황하겠지만 선생님 항상 얘기하죠. 그 포인트 단어만 잘 찾으면 돼요. 자, 첫 번째 볼게요. 컴파스의 한 부분인데요. 북극을 가리키는 거, 뭔가 가리키는 게 뭘까요? 포인트요? 포인트인데 포인트일까요? 그렇죠. 바늘이겠지, 바늘. 뭔가 가리키는 거. Needle. 자, 자석의 두 개 맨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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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그렇죠. 바로 pole, 극이죠. 극. 남극, 북극, N극, S극, N극, S극. 나 알아요. Recognize. 인지했어요. 알아요. 근데 어디 봐도 알아요가 없는데. 아우, 네. 센스 있은 분은 tell이라고 잘했겠네요. 아마 분명히 이따가 문장할 때 tell이란 말이 이제 뭔가 안다 라는 말을 쓴 것 같아요. 자, 뭔가 attracted, 뭔가 이끄는 거래요. 뭐 매력, 매혹적이게 막 뭔가 끌어당기는 거래요. 자석을 끌어당기든 금속을 끌어당기다. 그렇죠. Magnetize. 마지막은 방향을 보여주는 거니까요. 가리키다. 뭔가 이렇게 가리키는 거죠. 포인트. 이렇게 지적질이야. 막 이렇게 말하는 거 있죠. 포인트. 자, 어떻게 많이 맞았나요? 당연히 잘 맞겠죠. 여러분들인데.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 본문 넘어갈게요. 자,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세 개의 문단으로 되어 있죠? 자, 이제 세 번째 문단 보겠습니다. 그렇게 뭐 어려워 보이지 않는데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If you don't have a compass, bring a bar magnet with you on your next camping trip. You can make your own compass if you get lost. Simply tie a string to the middle of the magnet and hang it. When it stops swinging, the ends of the bar magnet will point north and south. You will be able to tell which direction you need to go.
우선 선생님이 딱 보니까요, 그렇게 어렵진 않은 문단이고요. 여러분들이 그것만 잘하면 될 것 같아. 선생님이랑 reading 수업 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붙여 읽기, 그러니까 여러 개의 단어를 한 단어처럼 인지하는 거, 그것만 잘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구조의 문장일 것 같아요. 단어의 표현만 잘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나침반에 대한 어떻게 작용하는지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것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상황을 줬어. 이런 상황에 이러면서 어떤, 그러니까 아마도 두 번째 문단하고는 전혀 이어지지 않을 겁니다. 그죠? 세 번째 문단은 새로운 상황을 줬습니다. 어떤 상황이냐면요. 그렇죠. 첫 번째 딱 나오죠, 여기요. If you don't have a compass. 없다면은 bring a bar magnet. 자, bar magnet 밑줄 치세요. 선생님 아까 얘기했죠? 요번 세 번째 문단은 표현, 즉 여러 개의 단어를 하나의 단어로 자꾸 뭉쳐버리는 거야. 단순하게. 자, bar magnet 하면 말 그대로 막대자석입니다. 자, 막대자석을 가져가래. With you. 어려우면 끊어요, 여기서. 다음에 컴파스가 없으면은, 나침반이 없으면은 당신 막대자석 가져가세요. 어디에? On your next camping trip. 이것도 뭐 굳이 어려우면은 좀 한 단어 치면 돼요. Next camping trip. 되시죠? 왜 나침반인데 왜 막대자석을 왜 가져갈까? 참 여러분들 막대자석이 뭔지 알죠? 네, 좋습니다. 아, 나왔네요. You can make your own compass. 끊어요. 그리고 요거 또 밑줄 주세요. Own compass. 뭐예요? 자신만의 나침반을. If you get lost. 알려주세요. 어떻게 하는 거야? 먼저 simple, 단순하게 tie a string. Tie는 묶다입니다. String은 실이래요. 실을 묶으세요. 묶으세요. 실을. 어디에다가? 자, 밑줄 치세요. The middle of the magnet 끊고. 이거 한 단어입니다. 뭐예요? 자석 중앙에, 자석 중앙에 실을 묶으래. 끝났죠? And hang it. 뭐 하래요? 걸어 놓으래. 여러분, hangman해요, hangman해요 할 때 그 hang. <laughs> 사람 묶어 놓잖아. 자, hang it. 자, 그걸 걸어 놓으래요. 그냥 쭉 두래요. 그래서 when it stops swing 끊고요. 자, 지난 시간에 얘기했나요? When. 우리가 알고 있는 when은 언제지만 뭐뭐 할 때라고 많이 쓴다고 했죠? 그래서 뭐 했을 때? 그것이 도는 것을 멈췄을 때. 그것이 뭐예요? 아까 해놨잖아. 그 middle of the magnet, 자석 가운데다가 실을 묶어놨잖아. 그것이 이제 멈췄을 때, 움직임이 멈췄을 때, 또 밑줄 치세요. The end of the bar magnet까지. 이게 또 한 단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어지만 한 단어처럼. 어떻게? 막대자석의 끝이, 막대자석의 끝부분이, 막대자석의 끝이 will point, 가리킬 것입니다. 다시 아까 매달아 놓은 그 막대자석이 움직임을 멈췄을 때 그 막대자석의 끝이 가리킬 것입니다. 어딜 가리킨대? 북쪽과 남쪽. 그렇지. 선생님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방향 중에 하나의 방향만 알아도 우리는 네 개의 방향 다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무려 얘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방향을 알려주는데 설마 동쪽 서쪽 모르겠어요? 자, 정리되셨습니까? 오, 이런 방법이 있네요. 막대자석 중앙을 이렇게 실로 묶어놓은 다음에 가만히 더 봐서 이제 남쪽 북쪽을 가리킬 수 있대요. 그래서 you will be able to tell. 끊어요. Tell 나왔다. 별표 빡빡. 왜? 당신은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도 상관이 없겠지만, 알 수 있다. 아까 know란 말이었나요? recognize도 있었고. 자, 그럼 두 개 다 해보지 뭐. 우선 끊어주세요. You will be able to tell 끊고 which direction 밑줄 한 단어. 어떤 방향으로 you need to go 가야 하는지를 너는 말할 수 있다. 알 수 있다. 다 될 수 있다. 그죠? 마지막 tell. 뭐 원래 본연의 뜻으로 말하다라고 해도 뭐 크게 우리가 인지하는 데는 어렵지 않고요. 뭐 더 정확히 하려면 뭐 단어의 뜻대로 나온 대로 뭐 알다, 인지하다, 알 수 있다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당신은 어느 쪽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알 수 있다 좀 더 자연스럽겠다. 자, 어떻게 세 번째 문단 잘 정리됐나요? 네, 여러분은 뭐 내 도움 없이도 잘했겠죠. 자, 그러면은 밑에 뭐 없네요. <laughs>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는 네, 이 3과 유닛 잘 정리 마무리 잘 해주시고요. 뒤에 있는 문제들도 좀 잘 한번 풀어봐 주세요. 아셨죠? 자, 그럼 선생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어려운 거 있으면 언제든지 쪽지나 전화 주세요. 그럼 선생님은 안녕.